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마음을 빼앗긴 게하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오, 오랜만에 빵 아줌마가 여기 나와 계세요. 아줌마 잘 있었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이에요. 반가워요. 어머, 아줌마 여긴 웬일이에요? 저한테 지금 귀한 한 시간이 있거든요. 제가 한 시간 동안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말씀도 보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쉬, 쉬, 쉬. 알겠죠? 조용히 해주세요. 어머, 진짜 아줌마 멋진 생각이네요. 그럼 아줌마 조용히 할게요. 그럼 나도 엘리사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 하였던가 여긴가? 어머, 배에서 소리가 나네. 아이고 배고파. 내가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그럼 쿠키 하나만 먹고 시작할게요. 그래서 아줌마가 쿠키를 가져왔어요. 짝짝짝짝짝짝짝짝. 어우 맛있다. 아이고 이제 좀 살 것 같네. 크크크크크 하고는 아줌마가 쿠키를 다 먹었어요. 아이고 이제 좀 낫네. <clears throat> 근데 또 목이 마르네. 잠깐만요. 제가 물 한 잔만 먹고 다시 시작할게요. 그래서 아줌마가 이번에는 물을 드신대요. 또 물을 가져와서 물을, 아, 아이고 이젠 좀 살 것 같네. 이렇게 쿠키도 먹고 물도 마시고 이젠 아줌마 집중하면 되겠어요. 그런데 또 소리가 들렸어요. 카톡 카톡. 어머, 문자가 왔나 봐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 문자만 하고 시작할게요. 이거 중요한 거라서요. 그래서 아줌마가 또 문자를 막 했어요. 어, 이거 집에서 많이 보던 건데 우리 엄마 아빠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또 조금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어머머머머, 이건 제가 중요한 전화라서 꼭 받아야 돼요. 잠깐만요. 여보세요. 어머, 어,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놀이터로 갈게. 조금만 기다려. 나도 빨리 나갈게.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어머, 아줌마가 하나님께 집중한다고 하시고는 마음을 다 빼앗겨 버렸네요. 처음에는 아줌마가 쿠키 먹느라 마음을 빼앗기고, 또 그 다음에는 물 먹는다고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고 또 카톡한다고 문자하신다고 또 마음을 빼앗기고, 그리고 마지막엔 전화가 와서 친구랑 논다고 마음을 쏠딱 다 빼앗기고 말았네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하나도 없었대요. 어, 여기 오랜만에 꼬마가 나왔네요. 꼬마야 반가워. 오늘은 무슨 일이야? 있잖아요. 저한테는 삼십 분의 시간이 있거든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도 보고 그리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할 거예요. 우와, 너 진짜 생각이 멋있다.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저는 오늘 지혜의 말씀 잠언을 읽겠어요. 어, 여기지, 여기지. 어이? 어머, 저거 뭐야? 못 보던 장난감인데? 우와, 진짜 멋있다. 폴리스 카 아니야. 우와, 진짜 멋있네. 와, 이거 가지고 나가서 놀아야겠다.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여러분 안녕. 어머, 이 꼬마 완전히 한 번에, 그것도 한 번에 마음을 다 빼앗기고 말았네요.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하나도 없이 자동차의 마음을 홀딱 빼앗기고 말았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게하시 기억나요? 엘리사의 종 게하시 있잖아요. 게하시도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하나도 없이 마음을 홀딱 빼앗겼다는데 어디에 빼앗겼는지 한번 볼게요. 나아만 장군님이 나병을 다 고침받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 거야. 난 이제부터 진짜 하나님만 찬양할 거다. 하나님은 너무너무 놀라운 분이셔. 맞습니다, 장군님. 진짜 하나님은 놀라우세요. 어떻게 요단강에 일곱 번만 몸을 쫙 담갔는데 몸이 깨끗해질 수가 있어요. 진짜 하나님은 놀라우세요. 저도 이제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장군님, 장군님, 저는 있잖아요. 이번 여행에 저를 데려와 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우리 가족 모두한테 그리고 친구들에게 다 하나님을 소개해 주려고요. 이렇게 즐겁게 얘기하면서 집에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디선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장군님, 장군님, 장군님을 부르는 소리가 있었어요. 장군님, 장군님. 어, 어디서 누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데? 어, 누구지? 장군님, 장군님, 잠깐만요. 어, 저 친구 어디서 봤는데? 얘들아, 잠깐만 서봐. 장군님, 장군님, 저는 엘리사 선지자님의 종 게하시예요. 아, 그래. 반갑다, 반갑다. 그런데 무슨 일이야? 있잖아요. 장군님이 떠나시고 난 다음에 바로 저희 집에 손님들이 찾아왔어요. 엘리사 선지자님의 제자 두 명이 집에 왔거든요. 그런데 그 청년들이 옷도 변변치 않고 그리고 돈이 필요해서 장군님께 부탁드리러 왔죠. 그래, 무슨 부탁이니? 내가 엘리사 선지자님의 부탁이라면 다 들어드릴 수 있지. 말해봐, 말해봐. 있잖아요. 아까 옷을 열 벌이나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 열 벌은 다 필요 없고 그 중에 두 벌만 주시면 좋겠어요. 어머머머머, 그래 그래 그래. 잠깐만 기다려봐. 내 보석 상자를 열어야지. 그래서 아까 준비해갔던 상자를 열었어요. 그럼 내가 두 벌이라고 그랬지? 네네네, 두 벌이요. 그러면은 내가 보여줄게. 이 중에 뭐가 마음에 드는지 말해봐. 네, 알겠어요. 와, 진짜 다 예쁘네요. 자, 잘 봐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어머, 오 번이 여기 있구나. 오 번, 육 번, 칠 번, 그리고 팔 번, 구 번, 마지막 십 번. 우와, 저는 삼 번이랑 십 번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삼 번이랑 십 번 당첨. 내가 줄게. 자, 여기. 그리고 삼 번. 와, 진짜 이 옷도 너무 예쁘네요. 짠! 삼 번이랑 십 번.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지? 은 한 달란트만 주시면 돼요. 은 한 달란트라고? 아, 그럼 잠깐만. 내가 은을 하나만 줄 수도 있지만 그럼 아쉽잖아. 내가 두 달란트 너한테 줄게. 자, 여기 받아가. 헉, 이렇게나 많이 주셔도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럼 내가 이거 다 드릴 수 있는데 왜 엘리사 선지자님은 이렇게 조금만 부탁하시는지 모르겠다. 다 갖다 드려. 꼭 필요한데 쓰시라고 말씀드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은 짐을 다시 다 싸서 짝! 그럼 안녕 하고 집으로 돌아갔대요. 게하시가 나아만이 준 선물을 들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어, 그런데 여기 게하시네 집인데 뭘 하려는 거지? 하, 아무도 안 보겠지? 그러면 우, 이렇게 예쁜 선물이 있다니 잘 숨겨놔야지. 그래서 게하시가 이 옷은 음, 어디다 둘까? 침대 밑에 둬야겠다. 그리고는 침대 밑에 싹 내려놓고 그리고는 이불로 촥 해서 덮어두었어요. 오, 진짜 꽁꽁 숨겼네. 그러면 이 은은 어떻게 하지? 아, 이 소파 밑에 넣어놔야지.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딱 넣어놓고는, 어? 보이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잠깐 카페트를 잘 가려서, 우와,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우와, 아무도 몰랄 거야. 그러면 이제는 엘리사 선지자님의 집에 가서 아무렇지도 않게 일을 해야겠어. 오, 신난다. 어머, 우리 게하시 지금 거짓말했나 봐요. 아까 엘리사 선지자님의 심부름으로 이 선물을 받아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룰루랄라 룰루랄라루. 게하시야. 네, 선지자님 저 부르셨어요. 그래, 너 어디 갔다 온 거니? 헉, 저요? 아무 데도 안 갔는데요. 아까부터 여기서 쭉 일하고 있었던걸요. 게하시야, 너 어디 갔다 왔냐고 물었다. 아, 왜 그러세요? 저 아까부터 여기서 쭉 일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 사실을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셨나 봐요. 게하시야, 너 나아만 장군이 수레에서 내릴 때 너 마음이 거기 있었지? 너 마음이 홀딱 빼앗겼잖니. 지금 옷이나 보석을 받을 때니? 옷이나 보석의 마음을 빼앗길 때냐고. 게하시는 깜짝 놀랐어요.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까지 거짓말했던 게, 그리고 옷이랑 보석의 마음을 빼앗겼던 게 너무너무 부끄러워졌어요. 어머머머머머머머, 다 알고 계셨군요. 그래, 나아만의 나병이 이제 너에게 들어갈 거야. 너 하나님을 속이다니. 아, 어떡해. 그런데 정말 그 순간부터 몸이 간지럽고 아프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어떡해. 하나님 잘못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울었대요. 나중에 하나님이 이 게하시의 나병을 고쳐주셨어요. 그 다음부터 게하시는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됐대요. 우리 친구들, 게하시가 아까 마음을 홀딱 어디에 빼앗겼었죠? 바로 그 선물, 옷과 보석의 마음을 홀딱 빼앗겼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드릴 마음을 어디에 빼앗기진 않았나요? 혹시 동영상, 맨날 엄마한테 엄마 영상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지요? 그리고 또 친구들이랑 놀고 다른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 드릴 마음이 하나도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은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친구들이 되세요. 어떻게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수 있냐면, 어, 밥 먹을 때 맛있는 게 이 앞에 있으면 어, 맛있겠다 그리고 덥석 먹는 게 아니라 딱 먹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기. 하나님 감사해요. 맛있는 음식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하고 기도하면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게 돼요. 그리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고 잘 잤다. 오늘은 뭐하고 놀지? 하면서 하루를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방법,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네요. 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먼저 마음을 드리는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다른 데 마음을 홀딱 빼앗기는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우리 예쁜 친구들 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